엄마가 죽만 먹으면 되지. 그래서 내가 엄마 지금 이때까지 내가 그럼 한 게 비행기를 타려고 한 거 아니잖아. <laughs> 내가 자가용을 타려고 한 거 아니잖아.
그렇지.
죽 먹기는 쉽냐고. 어떻게 그렇게 천진한 소리를 할 수가 있냐고.
그렇지.
그게 제가 지금도 엄마한테 그 얘기 하거든요. 나는 엄마 아버지는 그냥 딸 하나 잘 나온 거예요. 그렇게 순진에 빠져가지고, 응? 그 제가 올 때도 그랬거든요. 야, 헤어져서 어떻게 사니? 막 이렇게 할 때 제가 그냥 뿌리치고 왔던 게 지금은 정말 100번 1000번 잘했다. 아, 굶어?
지금은 부모님 다 같이 오셨잖아.
예. 그쵸, 같이 모셔왔죠.
모셔왔잖아.
제가 안 왔으면 다 굶어 죽었어요. 그렇게 순진에 빠지고 장사의 장자도 모르고 죽만 먹으면 되지 이러는 분들하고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제가 왔으니까 가끔 우리 아버지 그런다니까 좀 더 빨리 오지 그랬냐 너는. <laughs> 아니 그때는 너무 좋아서 야, 너 왜 그때 가니?
아, 이제는 너무 좋아서?
제가 <laughs> 28에 왔는데 아니 그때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순진하니까 반역자가 되기는 싫어. 그래 내가. <laughs>
아버지가.
아니 아버지 우리 집에 뭐 어디 도지사를 할 인간이 있어? 아, 다 그냥 그저 그런 인간들이 있는데 왜 그래? 이러다 죽어.
여러분, 야, 저는 이 얘기 이렇게 듣다 보니까 사실 중간에 제가 그 말 한마디 꼭 하고 싶었던 말을 우리 연아 입에서 했어요.
네. 예.
그 금을, 그 정말 독성이 있는 물질을 먹으면서 했던 이유는 비행기 타려고, 좋은 차 사려고 했던 게 아니고 정말 평범하게 작은 한 칸 빵 집에서 내가 밥을 먹으려고 한 거죠.
맞아요. 예. 맞아요.
밥을 먹으려고.
예. 예. 안전하게 먹고 살려고.
야, 그런데 그것조차 보장도 안 되고 내가 그래서 하겠다는데 그것도 막아버리는 북한, 뭐 그거는 국가도 아니죠.
예. 예, 예.
국가도 아니고 버리기 잘했고.
네. 그렇죠. 아니 정말 저도 그런 사건이 계속 일어나지 않고 고달프다라는 생각을 안 했으면은 저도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게 탈북 생각을 계속 하지만 쉽게 실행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이 고향을 떠난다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그렇지.
왜냐하면 부모님은 나이 드시고 나만 바라보고 있고 나도 나이를 먹어가니까 소심해지더라고요.
음. 음.
진짜 막 그 한 23살까지는 막 물인지 불인지 모르고 막 나댔는데 이제 28쯤 딱 하니까 되게 소심해져요.
음.
그리고 자꾸 재게 되고. 근데 이거는 견딜 수가 없으니까 아, 그래 이제는 완전 그냥 나는 떠나야 된다.
음. 그치.
살 수가 없다. 이거는 그 삶이 지탱할 수 있는 그 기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막 그 우리 흔히 여기서 블랙홀이라고 하잖아요.
그치. 그냥 쑥,
빠져는 없어요. 끝이 없어요. 어디로 가는지 없어. 네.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건질 수가 없겠다. 계속 있다 보면은 부모님도 이게 모시지 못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아, 그렇게 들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을 이렇게 생각하면 뭐 떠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주어졌고, 어떤 친구는 그랬어요.
네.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분도 아버지가 오셨는데 아버지가 야, 그래도 김정일이한테는 고맙다 야.
예.
그래서 뭐가 고맙냐고 하니까 야, 정치 잘못하니까 우리 오지 않았니? <laughs> 그랬다고.
음.
자, 나름 그 북한 주민들이 옆에서 지켜봤을 때는 그냥 이쁘게 그냥 정말 깔끔한 직업, 그런 직업으로 방송만 할 줄 알았는데 먹고 살려고 궁을 좀 만지다가 그러다가 탈출을 합니다.
네. 음. 네. 아, 만지다가. 예.
압록강 건넜겠네요.
<laughs> 두만강을 건넜어요, 저는.
해산인. 이야, 그랬어요.
<laughs> 두만강 쪽을 건넜는데 그 뭐 건널 때는 브로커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랬어요. 그냥 안전하게만 뭐 천리를 가든 이천리를 가든 안전하게만 가자. 그랬는데 뭐 두만강 쪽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압록강이 사실 더 가까운데.
그냥 아니 저희는 두만강 비슷비슷해요.
아, 그 거리가.
예, 예, 예.
야, 그러면 어떻게 그 군인이 이렇게 잘 가라 뭐
군인 없었어요. 군인 없는 곳으로 왔는데, 예, 근데 중간에 제가 그 차를 타려고 탈북을 하려고 이제 차를 딱 타는 그 지점 버스 정류장 같은 데 왔는데 거기서 거기 차잡이라고 하잖아요.
브로커가
차가 정상적인 운행차가 없으니까 잡아 타야 되는데 그 군인들한테 매달리면은 잘 잡아주잖아요.
그치.
그래서 딱 봤는데 이게 얼굴 싹 봤는데 좀 괜찮은 좀 이렇게 좀 착해 보이는 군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군관 동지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디까지 가는데 좀 신세 질 수 이렇게 방송원 투로 이렇게 있겠습니까? 딱 갔더니 그렇게 하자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하고 그 군인들하고 같이 차를 탔는데 그 차가 군인들이 국경을 지키는 군인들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중간에 내가 만약에 도망치다 저기 잡히면 어떻게 되지? <laughs> 내가 아 이거 같이
<laughs> 지금 이 사람들 탈북자를 태웠네, 차에다가. <laughs> 내 처소로 탈북하는 놈을.
날 봐줘. 예, 근데 중간에 그 군관이 너 똑바로 말하라. 이게 계속 3일 내내 너 지금 장사 가는 거 맞아?
어디가?
너 분명 탈북하는 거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장사 갑니다. 막 이렇게.
난 정말 쫄았어요. 심지어 그 초소 초소장이었어요.
야. 그렇게 해서 중국으로 넘어와서 그래도 한국까지는 안전하게 잘 왔나요?
예. 안전하게 왔죠. 그냥, 예.
한국까지는.
그냥 저는 딱 그 국경을 건널 때 그리고 나는 얼어 죽을 각오, 굶어 죽을 각오, 맞아 죽을 각오를 딱 한다. 김일성이가 무슨 뭐 <laughs> 12살 때 나라를 찾으려고 우리가 그 말 같지도 않은 혁명 역사 배울 때 그러잖아요. 김일성이가 3대 각오를 가지고 뭐 압록강을 건넜어.
압록강을 건넜어.
12살에 나라를 찾으려고. 저는 나라를 찾아 내 목숨을 지키려고 3대 각오를 가지고 딱 떠난 거예요. 근데 심지어 뱃속에는 애기가 있었잖아요.
아, 임신했었구나.
그래서 예, 임신한 사실을 저만 알고 있는 거예요.
임산부. 음.
엄마한테도 얘기를 안 했고 애기 아빠한테도 얘기 안 했었으니까. 저는 딱 넘어왔는데 어머나 중국 음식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gasps>
그 브로커 집에서 이렇게 음식을 해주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지금 막 그러다 보니까 산속에서도 3일 내내 굶었지 막 아 이거 중국에서 살아도 괜찮겠네. <laughs> 제가 살짝 그런 오산을 하고 그 브로커한테 그랬거든요. 삼촌 나 중국에서도 한 조금 살다 가도 되지 않을까 했더니 삼촌은 이러는 거예요. 미친 소리를 하고 있다고.
아.
그냥 한국까지 가라. 브로커 가게도 괜찮았어요.
음. 음.
그래서 바로 그냥 한국선으로 연락이 돼가지고 직행으로 중국에서 딱 일주일 그렇게 머무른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운이 좋은 거죠.
대체로 우리가 라오스 선도 있고 캄보디아 선도 있었고 몽골 선도 있었습니다.
네. 전 라오스였어요.
라오스.
네.
그러면 조금 다른 친구들보다는 시간이 조금 빨랐겠네.
아, 라오스 아니죠. 태국이었어요. 라오스를 통해서 태국이니까.
통해서 태국.
예.
야, 그러면 정글 넘을 때는 임산부라서 힘들었겠네.
근데 뭐 입 밖에 내지 않았으니까 그냥 예.
그냥 또 견디고. 어,
그때는 누구도 알고 싶게 하지 않았거든요. 그때 왜냐면은 부모님 이제 이게 고향 사람들이 그중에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부모님 귀에 들어가게 되면 또 엄마가 엄청 걱정을 하실까 봐 그때는 그렇게 효녀였어요.
음, 음,
예.
지금도 뭐 해녀죠 뭐.
지금도 뭐 예, 효녀죠.
어. 아, 그럼 진짜 임산부의 몸으로 라오스 정글을 넘어서 메콩강 건너서 태국 딱 도착하니까 그때는 굉장히 안도했겠네요.
네. 예. 맞아요. 예. 태국까지. 예. 태국 도착해서는 안도했고 뭐 태국에 도착해서 한국에 있는 그 브로커한테 전화해가지고 예, 북한에 좀 돈 좀 보내달라.
음, 태국에서 어,
우리 집에 외상으로.
먼저 어, 어,
웃긴데요, 저를 보고.
어,
<laughs> 아니, 너 어떻게 믿고. 그래서 좀 보내달라고 그냥 떼를 막 써가지고.
내가 가서 갚겠다.
예, 뭐 어쨌든 외상으로 오는 몸인데 그랬어요. 막 아짐이 나 어쨌든 외상으로 뭐 오는 몸 아닙니까?
어,
뭐 계약서 250 썼는데 뭐 그거 불려서 300이 못 듣고 <laughs> 제가 그렇게 우리 엄마한테 좀 보냅시다. 좀 보내주시오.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250, 300으로 좀 만들어 주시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야, 엄마 걱정돼서.
예. 이게 딱 집 떠나서 한 달 만에 엄마가 돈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가 아, 무사히 돈이 왔다는 것 자체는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음,
그래서 엄마 돈 1푼도 그땐 수수료 안 떼이고 받았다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렇게 그냥 종지부를 찍은 거죠. 그 전 고생 여정에는.
아니 근데 그 중국에 딱 넘어와서 임산부니까 사실 저는 입덧했다고 할 줄 알았는데 중국 음식이 맛있었어요.
예.
태국에서는 어떻게 음식 맛있었나요?
아, 태국은 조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거기는.
어.
뭐 그래서 너무 어지러워서 태국에서 누워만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더우니까 너무 더우니까.
<laughs> 더웠어요. 덥고 뭐 사람도 너무 많고 아, 100명 넘는 여자가 한 공간에 있으면 여자한테 여자가 기가 빨려가지고 저도 기가 센 줄 알았는데 저보다 기가 센 여자분들이 <laughs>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네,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조사 마치면 한국 오는 비행기 타죠.
네.
어.
치면은 그래서 마칠 때도 그냥
근데 그때는 임산부 좀 먼저 뽑지 않나?
제가 임산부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 끝까지 그냥 어머니한테 예, 그렇게
아, 그땐 대사관에 말해도 되는데 태국에서.
대사관에 얘기를 하고 이런데 제가 그때 그 일행 중에 시어머니가 계셨어요.
어.
그 오는 중에. 그래서 또 사연이 저는 일부러 대사관 직원 만나가지고 그랬다니까요.
어.
제가 여기 있는 이 공간에 시어머니 분이 계시니까 절대 나를 뭐 따로 뽑아서 임산부 혜택을 준다던가 그런 거 하지 말라.
어. 음. 아, 대사관에는 말하고 임산부라는 걸.
예. 말하고, 예, 얘기하고.
어.
왜냐면 그걸 해야 중간에 결핵 검사를 하거든요. 그 태국에서.
어.
그 결핵 CT인가 그 이렇게 찍잖아요. 엑스레이를 찍을 때.
태국에서 해요.
예. 그래, 그거 할 때, 제 맨 마지막에 나갔죠.
어. 어.
왜냐면 그냥 중간에 나가면 저도 엑스레이 해야 되고 태아한테 안 좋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안 하고 마지막에 나가서 한 것처럼 하고 안 하고 다시 들어온 거죠.
응. 이야.
<laughs> 그랬었어요.
어.